야, 이거 진짜 알아둬야 하는 썰이야. 야야, 잠깐만. 폰 좀 내려놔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중요한 썰 하나 들려드릴게요. 신천지 얘기인데 이거 진짜 드라마보다 더 재밌어요. 아, 또 종교 얘기네 하지 마세요. 이건 단순한 종교 얘기가 아니라 진짜 현실판 권력 게임이거든요. 돈, 권력, 배신 다 들어있어요. 혹시 코로나 때 확진자 31번 기억나시죠? 그 뒤에 숨어있던 진짜 이야기예요. 편하게 앉으시고 커피 한 잔 준비하세요. 이거 좀 길어요. 근데 중간에 나가시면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. 자, 시작해볼까요? 1984년 뭔가 이상한 일이 시작됐어. 1984년에 진짜 웃긴 일이 하나 있었어요. 한 아저씨가 나타났는데 이름이 이만희예요. 그때 나이가 54살. 완전 평범한 아저씨였어요. 농사짓던 분이고. 근데 이 아저씨가 갑자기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? 나는 예수님 다음으로 온 구원자다. 아니 뭐라고? 보혜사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예수 2.0 버전이라는 거예요. 업그레이드된 구원자. 그런데 이게 더 웃겨요. 이 아저씨가 원래는 다른 교회 다녔대요.